우리 이 강의 이어서 공부하겠습니다. 에스겔서에 나타난 하나님의 주권에 대해서 우리가 보겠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천지를 말씀으로 창조하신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출애굽기 3장 14절에 나는 스스로 있는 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스스로 계신 하나님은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모든 나라와 정사와 운명을 다스리며 모든 나라들을 지배하신 분이라는 것을 에스겔서 25장에서 32장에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어느 한 곳에 묶이신 분이 아니시고 예루살렘의 조그만 성전에 갇히신 분도 아니십니다. 모든 나라들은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하고 하나님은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시고 실행하시는 분임을 에스겔을 통해서 알게 하십니다. 너희가 내가 여호와인지를 알게 하리라. 이 비슷한 문구가 에스겔서는 많이 나옵니다. 에스겔 2장 5절에 그들이 듣든지 아니 듣든지 그들 가운데 선지자가 있음을 알지니라. 5장 13절에 6장에 또한 7장 4절 27절 11장 12절 13장 20장. 하나님께서는 이 말씀들을 통해서 에스겔서에서 하신 말씀들이 완전히 성취됨으로써 이스라엘과 열방은 하나님이 온 우주를 다스리시며 주관하시는 분임을 알게 하시고 있습니다. 이사야 43장 12절의 말씀을 동일하게 하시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의 멸망은 하나님의 능력이 부족해서 없어서가 일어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뜻하신 것이기 때문에 일어난 것입니다. 이 도시를 파괴하실 때 보여주신 능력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언약을 이행하시면서 회복시키실 때 동일하게 보여주는 것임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열방들만 주관하시는 것이 아니라 시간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에스겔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의 죄와 책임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이 포로 생활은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이 지난 세대들의 축적된 죄악 때문에 일어나는 것을 압니다. 죄라는 것이 항상 집단적인 차원을 갖고 있지만 에스겔은 자신 이전에 그 어느 선지자보다도 순종과 불순종이 가져오는 개인적인 책임들의 결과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18장과 33장 10절에서 12절에 나오고 있고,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이 조상들의 죄 때문에 자신들의 세대를 벌한다는 점에 있어서 우리 하나님은 공의롭지 못하는 하나님이라는 이러한 이 속담을 말하고 있는데 18장 2절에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함으로써 이스라엘 백성은 자기 자신들의 죄악을 돌아볼 필요가 없다. 이건 조상들의 죄라고 이렇게 이들은 간과하고 있으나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그렇게 함으로써 자기 자신들의 죄와 허물이 없어지거나 절대로 비켜가게 하지 않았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포로시대의 모든 죄악들도 예루살렘 멸망의 기회였음을 알게 하시고, 그렇기 때문에 열왕기 상하만 있으면 되는 이 역사서를 갖다가 하나님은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정당성을 증명하기 위해서 역대 상하를 다시 기록하게 되고 이스라엘 역사를 다시 쓴 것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약에 나오는 이 에스겔서의 말씀, 신약 성경에는 이 에스겔의 직접적인 혹은 간접적인 이용구들이 65개나 나오는데 그 중에서 48개는 계시록에 나오고 있습니다. 신약시대 예루살렘 성전은 다시 한번 파괴됩니다. 초대교회의 탄생과 더불어 새로운 이스라엘의 회복이 진행 중이었습니다. 에스겔서 34장에 예수님이 신실한 목자임을 나타내고 있고, 예수님은 살아있는 돌들을 가지시고 그들 가운데 자신의 성전을 세웁니다. 초대교회는 에스겔의 예언 속에 자신들 시대 예루살렘이 정확하게 기록된 것에 대한 동일한 원인들을 찾아냈습니다. 교회는 자신들이 회복의 약속들의 후사라고 보았고, 회복에 대한 이 에스겔의 이상은 하나님 나라의 도성이 하늘로부터 내려오고 하나님의 처소가 그의 백성과 영원히 함께할 새로운 하늘과 새로운 땅에 대한 이 요한의 예언을 에스겔서 43장 5절과 동일하게 계시록 21장 13절에 하시고 있습니다. 에스겔 시대에 이러한 이스라엘의 과 또한 1세기 교회 및 이스라엘이 처한 이 역사적 이 상황을 우리가 보면은 거의 비슷한 모습을 가지고 있고, 또한 에스겔서의 주제인 다윗의 후손으로 오실 메시아와 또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왕국, 곧 하나님의 나라가 있고 그 하늘 나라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짐을 에스겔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에스겔은 강물이 제단의 남쪽으로부터 흘러나와서 이르는 모든 곳마다 생명을 부여해주는 거대한 물결로 바뀌어지고, 또한 사회, 또한 물을 신선한 물로 바꿔주는 이러한 환상을 에스겔서 47장 1절에서 12절에 봅니다. 예수님은 사마리아의 우물곁에서 만난 여인에게 말씀합니다. 자신을 생명의 근원이라고 밝히셨습니다. 요한복음 4장 10절에 14절 말씀입니다. 후에 한 이 절기 중에 예루살렘 군중들에게 말씀합니다. 요한복음 7장 38절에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수님이 성전이 상징하는 모든 것이 되시는 분이시고 이 세상을 변화시키기 위해서 오신 분입니다. 에스겔은 실과나무가 1년에 12번씩 과일을 맺는 것을 보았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사마리아를 떠나실 때 이미 끝없는 추수가 시작됐다는 것을 요한복음 4장 35절 36절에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솔로몬의 성전의 제단 남쪽에 있던 거대한 놋바다는 에스겔의 환상에서 생명을 주는 강물로 바뀌고 있습니다. 새로운 예루살렘에서는 이 바다가 없고 대신 생명의 강물이 하나님의 보좌로부터 흘러나오는 것입니다. 이것이 계시록 21장 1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에스겔은 거짓 선지자들의 이익을 노리는 것에 대해서 비난도 하고 있고 상황이 어려워지고 자신들이 위험해지면 이들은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에 벌어진 관계를 좁히려고 전혀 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관계를 점점 가까이 가려고 하지 않아요. 이들은 하나님과 관계를 더욱더 깨려고 했습니다. 거짓 선지자들을 모세와 비교하면서 모세는 시편 106편 23절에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을 멸하시라 하셨으나 그가 택하신 모세가 그 어려운 가운데서 그의 앞에서 서서 그의 노를 돌이켜 멸하지 아니하게 하셨도다. 그들은 하나님과 틈이 벌어질 때 그 사이를 메꿔야 되는데 메꾸지 않았습니다. 그는 거짓 선지자들은 이런 식으로 묘사함으로써 그들을 모세와 대비하면서 모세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죄 때문에 진노했을 때 그 틈을 메꾸는 것을 우리는 시편 106편을 보면서 알 수가 있습니다. 후에 하나님이 예루살렘을 멸하시기로 결정했다는 것을 선포했을 때 성 무너진 데를 막아서서 나로 멸하지 못하게 할 사람이 전혀 없었다. 에스겔서 22장 30절입니다. 예수님은 모세보다 더 큰 선지자이십니다. 그는 자신의 위협을 무릅쓰고 분노하신 하나님과 죄 많은 인간 사이에 서셨습니다. 또한 그렇게 하심으로 자신을 믿는 자들이 멸망당하지 않도록 예수님은 하셨습니다. 회복에 대한 에스겔의 이상 중에는 영광스러운 성전이 포장되어 있으며 에스겔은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 가운데 함께 하시는 것의 상징으로서 이 성전이 너무 크고 장엄한 이 환상을 통해서 에스겔은 이 말로 지금 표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예레미야처럼 에스겔은 하나님의 목표가 자기 백성을 벌하고 그 중에서 남은 자를 구원하고 또 그 남은 자들에게 새 언약과 새 마음과 새 영을 주시는 것. 에스겔서 36장 24절 27절, 또한 11장 19절, 18장 31절, 또한 37장 14절에 말씀하시고 있고, 이 새로운 이름이 이스라엘을 대체하고 새로운 인물이 다윗을 대체하는 것이 아니라 에스겔서 36장 22절에 내가 이렇게 행하면 너희를 위함이 아니요 너희가 들어간 그 여러 나라에서 더럽힌 나의 거룩한 이름을 위함이라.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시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또한 에스겔서 37장의 마른 뼈의 계곡에 대한 상징적인 표현은 마지막 때의 부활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언약하신 다가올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세워지는 것에 대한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11절에 이 뼈들은 이스라엘 족속이라. 19절에서 20절에 내가 요셉의 막대기를 취하여 유다의 막대기에 붙어서 한 막대기가 되게 한즉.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21절에서 22절에 그 간바 열국에서 취하며 그들을 모국으로 돌아오게 하며 한 임금도 모두 다스리게 함으로써 그들이 다시는 두 나라로 나뉘지 아니하게 될 것을 말하시며, 또 24절을 우리가 보게 되면 내 종 다윗이 그들의 왕이 되리니 그들에게 다 한 목자가 있을 것이라. 25절에 내가 내 종 야곱에게 준 땅 열조와 거하던 땅에 그들이 거하되 그들과 그 자자손손이 영원히 거할 것이요 내 종 다윗이 영원히 왕이 되리라고 말씀으로 포로기 이후의 시대에 이스라엘이 다시 모이게 되는 메시아의 왕국의 모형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린 지금까지 에스겔서의 내용들을 우리가 정리해 보았습니다. 현실적으로 나라의 위기를 바라보신 선지자의 애타는 예언의 메시지입니다. 이 에스겔서는 단순히 유다 민족의 역사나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책망만 기록한 것이 아니고 그들을 중심으로 펼쳐진 하나님 나라의 운동을 보고 있습니다. 현존하는 하나님의 나라와 임하게 될 하나님의 나라, 즉 창세기 3장 15절에 여인의 후손으로 오실 메시아의 언약과 창세기 15장의 아브라함의 언약과 사무엘의 7장의 다윗의 언약을 이루시기 위해서 오신 메시아와 하나님의 영광에 대한 예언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메시아의 강림과 다윗의 왕국이 이루어지는 꿈을 가지고 있습니다. 성전의 회복과 하나님의 영광과 임재, 그리고 온 유다가 하나 되는 것과 또한 기업의 분배가 이 유대인에게 완전히 이루어지는 것, 이 예언의 말씀이 그들에게 이루어지는 꿈을 가지고 있는 것을 우리는 같이 공부를 했습니다. 이 꿈이 바로 시오니즘이고 이 시오니즘의 꿈을 이루기 위해서 지금도 그 꿈을 버리지 않으며 이스라엘로 계속 귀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에스겔을 통해 가지고 우리들이 이 땅에 살아갈 때 우리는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나라의 기업에 대한 유업을 받을 수 있다는 이러한 사상과 정신으로 우리가 살아가야 됩니다. 성경은 단순히 세상 속의 축복을 만들어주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심어주고 그 나라의 주인 되시는 메시아의 임재를 우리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가 임할 것과 메시아가 오실 것을 바라보고 이 땅에서 해야 될 일이 무엇이며 우리가 가진 재능과 학문과 모든 능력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사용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우린 제3강 에스겔서의 각 장의 내용을 우리가 이제는 정리해 보겠습니다. 에스겔서는 크게 5부분으로 나뉘어서 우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교재를 보면 제1부는 에스겔의 소명과 사역에 대해서 1장에서 3장 나누고 있고, 또한 제2부는 유다와 예루살렘에 대한 책망과 심판에 대한 경고가 4장에서 24장에 나오고 있고, 또한 제3부는 열방에 대한 심판이 25장에서 32장에 나오고 있습니다. 제4부는 이스라엘의 회복과 전쟁에 대해서 33장에서 39장에 있고, 제5부는 새로운 성전과 기업에 대해서 40장에서 48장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1부는 에스겔의 소망과 사역 1장에서 3장입니다. 그래서 1장에서 3장은 에스겔이 살아있는 피조물들의 환상을 보게 됩니다. 1장 1절에서 28장. 이 피조물의 정체는 누구인가를 우리는 나중에 10장 20절에 알게 됩니다. 이 피조물은 높은 지위를 가진 천사인 그룹들로 밝혀집니다. 이 그룹이 세 가지의 특별한 경우에 나오는데 창세기 3장 22절에 나오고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보라, 이 사람이 선악을 아는 일에 우리 중 하나같이 되었으니 그가 그의 손을 들어 생명나무 열매도 따먹고 영생할까 하노라 하시고, 23절에 여호와 하나님이 에덴 동산에서 그를 내보내시어 그의 근원이 된 땅을 갈게 하시니라. 24절에 이같이 하나님이 그 사람을 쫓아내시고 에덴 동산 동쪽에 그룹들과 두루두는 불칼을 두어 생명나무의 길을 지키게 하시니라. 생명나무를 지키는 그룹 천사입니다. 이 그룹이 에스겔서 1장 4절에서 28장에 나옵니다. 이 그룹은 계시록 4장 6절에서 8절에 나오고 있습니다. 계시록 4장 6절에 보좌 앞에 수정과 같은 유리바다가 있고 보좌 가운데와 보좌 주위에 네 생물이 있는 앞뒤에 눈물이 가득하더라. 그 첫째 생물은 사자 같고 둘째 생물은 송아지 같고 셋째 생물은 얼굴이 사람 같고 그 넷째 생물은 날아가는 독수리 같은데, 이 네 생물은 각각 여섯 날개를 가졌고 그 안과 주위에는 눈물로 가득하더라. 그들이 밤낮 쉬지 않고 이르기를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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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시고 장차 오실 이시라 하시고. 그래서 이 그룹들, 우리 이 피조물들이 하는 일들은 하나님의 공의를 변호합니다. 창세기 3장 24절, 출애굽 26장. 또 하나님의 자비를 상징하고 있으며 출애굽 22장 25절, 출애굽기 37장 9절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주관하신 인들을 돕습니다. 사무엘상 4장 4절, 시편 80편 1절, 또한 이 99편 1절, 에스겔서 1장 22절 26절에 나오고 있습니다. 메시아로 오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을 돕습니다. 복음서에서 유대인에게 쓰고 있는 마태는 그리스도를 메시아인 사자로 묘사하고 있고, 로마인에게 쓰고 있는 마가는 그리스도를 소로 묘사하고 있고, 헬라인에게 쓰고 있는 누가는 그리스도를 완전한 인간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쓰고 있는 요한은 그리스도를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인 독수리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또한 또 다른 종류의 스랍들은 이사야 6장 1절에서 7절에 나옵니다. 또한 에스겔이 하나님의 음성을 직접 듣고 선지자로서의 소명을 받습니다. 2장 1절, 또한 8절, 또한 27장, 33장. 여기서 에스겔은 이 바벨론에서 이스라엘의 파수꾼으로 위임을 받습니다. 3장 17절입니다. 성경에서 파수꾼은 하나님의 심판과 재앙을 경고하는 역할을 감당하는 사람입니다. 사무엘하 18장 24절 27절이나 열왕기하 19장 17절에서 20절. 에스겔은 파수꾼으로서 이스라엘 백성을 깨우치라고 하나님께 명령을 받았습니다. 또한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의 심판을 두려워하지 말고 전하라고. 우리가 에스겔 2장 6절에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가 세 번이나 나옵니다. 그래서 사명을 주신 하나님께서는 또한 3장을 보면은 두루마기를 먹으라고 이렇게 합니다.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자의 이 삶을 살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이런 가는 과정, 3장 1절 이뿐만 아니라 배와 몸에 채우는 3장 3절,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꿀같이 단 하나님의 말씀을 체험해야지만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에스겔의 환상에서의 핵심은 3장 12절에서 15절에 나오는 성령입니다. 성령을 가리키는 이 루하우 카도시는 우리가 지금 시편 51편 11절에 이렇게 쭉 나오고 있습니다. 성령은 에스겔에게 환상과 능력을 주셨고 에스겔의 이름이 뜻인 강하게 하신 이 힘처럼 그의 사역을 하나님이 주신 능력으로 어떠한 상황에서 이길 수 있는 힘을 에스겔에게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그래서 에스겔의 소명과 사역에서 성령을 통하여 에스겔이 벙어리가 되는 것이 총 3번 나옵니다. 첫 번째는 3장에서 나오고 두 번째는 24장 27절에 나오고 세 번째는 33장 21절에서 22절에 나오고 있습니다. 이 첫 번째 이 벙어리 사건은 이 반역한 이스라엘 백성에 대하여 책망하지 못하게 함입니다. 그래서 벙어리가 되는 사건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을 하기 위해서이고 그가 말을 할 수 있을 때는 하나님이 입을 열어 주실 때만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벙어리가 된 사건은 24장에 아내의 죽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것을 말할 때 그의 입이 열렸고, 또한 세 번째는 33장에 이스라엘의 멸망의 소리를 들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이 다 이루어졌기 때문에 에스겔의 사명은 하나님의 구원과 회복에 대하여 말씀을 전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2부를 보면은 유다와 예루살렘에 대한 책망과 심판에 대한 경고가 이 4장에서 24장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스겔서 이 4장에서 24장은 주전 597년 여호야긴 왕과 에스겔과 많은 사람들이 바벨론으로 잡혀간 후입니다. 열왕기하 24장 10절에서 16절에 나옵니다. 또한 주전 586년에 유다의 마지막 왕인 시드기야가 잡혀가고 또한 예루살렘 성벽이 파괴되고 성전과 성안이 다 불에 타버렸을 이런 기간 이 사이에 일어난 일들입니다.
이 시기에 바벨론과 예루살렘에는 거짓 예언자가 많이 있었습니다. 이들은 주전 605년에 다니엘과 귀족들이 잡혀갔을 1차 때나 에스겔이 잡혀가는 2차 때도 성전과 성은 무사했으나 앞으로도 하나님은 예루살렘 성을 파괴하지 않으실 것이라고 이스라엘 백성들과 위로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안심시켰습니다. 이에 에스겔은 예루살렘 성이 파괴되고 멸망당할 것을 상징과 비유 또는 환상과 메시지를 통해서 계속 경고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이 멸망하기 전에 일어난 에스겔의 이 상징적인 행위가 12가지가 나오고 있고 12가지의 심판과 6가지의 비유와 예루살렘 성전의 환상으로 유다를 떠나는 하나님과 성전에서 일어나는 환상을 에스겔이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4장을 보면은 이 에스겔의 상징적인 행위를 우리가 봅니다. 이 4장 1절에서 3절을 본다 하면은 에스겔은 흑벽돌에 예루살렘을 새기시고 또한 포로, 담, 흙, 인격, 또한 봉송태로 상징적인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것이라고 예고하시는 장면을 통하여 하나님의 심판을 피하는 것은 불가능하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4절에서 우리가 5절을 보게 되면 에스겔은 390일 동안 좌편으로 누워 있습니다. 이 날수는 북왕국 이스라엘의 죄악을 담당하는 기간이며 하루는 1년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그런 후 에스겔은 남왕국 유다의 죄악을 묘사하기 위해서 40일 동안 또한 우편으로 누웠습니다. 여기서도 하루는 1년을 상징하는 것을 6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상징을 정확하게 말할 수는 없으나 모든 학자들은 두 연도를 합해서 390년에서 40년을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노예 생활을 한 기간 430년을 상징하고 있다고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 430년의 기간과 같은 고난의 역사가 이스라엘과 유다에게 닥쳐왔음을 보여주며 북이스라엘이 범죄함이 더 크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이 4장 9절에서 이 17절을 보게 되면 에스겔은 6가지 음식을 한 그릇에 담아 먹을 것을 강조하고 있는데 밀, 보리, 콩, 팥, 조, 귀리입니다. 레위기 19장 19절에 내 밭에 두 종자를 섞어 뿌리지 말며, 이 부정한 음식입니다. 하루 먹을 수 있는 음식의 양은 20세겔인데 20세겔은 220g입니다. 이는 이 어른이 하루 살아가는데 최소치의 양이며 물도 또한 6분의 1인 0.6리터입니다. 이 최소한의 양식마저도 인분으로 불을 피워 먹을 것이다. 12절 14절에 예언하고 있고, 또 에스겔의 간청으로도 쇳똥으로 불을 피워 먹게 되며 이 상황을 통하여 부정한 음식조차도 먹을 수 없음을 지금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 불순종한 대가이고 이는 전쟁 중에 양식의 부족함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5장을 우리가 보게 되면은 우리가 5장 1절에서 4절을 보면 우리가 이 에스겔은 날카로운 칼로 자신의 머리와 수염을 자른 후 그것을 똑같이 세 부분으로 이렇게 나눕니다. 그중 3분의 1을 태웠고 그중 3분의 1을 칼로 쳤고 3분의 1을 바람에 이렇게 날려버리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는 이 5장 12절에 3분의 1씩 전염병으로 기근으로 칼에 맞아서 죽지 않은 자는 사라지게 될 것임을 보여주고 있고, 또 적은 양의 머리털을 남듯이 하나님의 철저한 심판 가운데서 남은 자가 있을 것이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남은 자는 이 아모스 5장 12절과 이사야서 6장 13절, 또 10장 22절, 예레미야 2장 3절에 나오는데 이 사람들이 이스라엘을 회복할 수 있는 그루터기의 역할을 감당할 사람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가 이 6장 11절에서 14절을 보게 된다면은 손뼉치며 발을 구르라고 하는 것은 이들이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탄식과 행동을 말하고 하나님의 심판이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그들이 자신의 죄악에 대해 심판을 받게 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심판의 범위는 광야에서 디블라라고까지 지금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디블라는 열왕기하 23장 33절에 나오고 있고 이곳은 에스겔서 47장 17절에 나오고 있는 이 하맛에 있는 북쪽 도시입니다. 광야에서 디블라까지 표현은 이스라엘 백성이 사는 모든 곳이 심판의 대상임을 말하여 이 심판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게 될 것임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7장까지 보겠습니다. 7장까지. 7장 1절에서 27절은 우상숭배의 결과로 유다 백성들은 전쟁과 전염병으로 고난을 받으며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갈 것을 보여주고 있고, 결국 이스라엘 땅은 이방인들에 의해서 약탈과 파괴가 이루어질 것을 에스겔이 보여주고 있고, 그날에는 거짓 선지자의 정체가 드러나고 하나님을 잊고 산 백성들은 이 일을 통해서 다시 하나님을 기억하게 될 것을 에스겔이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에스겔서 우리가 7장까지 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이어서 8장을 시작하겠습니다.